일단 제가 오늘 이 영상을 찍게 된 가장 큰 이유는 재무설계하러 가서 사기당하고 오는 경우가 너무 많아서 그래요. 네, 오늘은 재무설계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할 건데요. 자, 내가 가진 현금이나 부동산 이런 자산들이 있잖아요. 이거를 불리는 거를 바로 재테크라고 얘기를 하고요. 내가 가지고 있는 수입, 지출을 잘 관리를 해서 재무 목표를 달성할 수 있게끔 설계하는 거, 이게 바로 재무설계거든요. 돈이 좀 있는 사람들이 하는 게 재테크, 돈을 모으기 위해서 하는 게 바로 재무설계입니다. 자, 그러면 우리 대부분은 재무설계를 해야 되겠죠. 왜냐? 돈이 없으니까. 페이스북, 인스타 막 이런 데서 보면요, 1억 만들기 재무설계, 뭐 재무설계 무료 상담, 사회초년생 재무설계 이런 거 굉장히 많거든요. 이렇게 내가 여기다 신청을 해가지고 상담을 받아보면은 아, 진짜 나를 관리를 잘 해줘가지고 나를 부자로 만들어줄 것 같죠? 아니에요. 왜 그러냐면 걔네 다 영업직 보험 설계사야. 다 무료라고 써있잖아. 그럼 왜 무료로 해줄까? 왜 오겠어? 뭐 하나라도 가입시키러 올 거 아니야. 보험이라고, 보험. 내가 지금 화내는 이유는 나같이 정직한 사람들도 지금 싸잡아서 욕을 먹으니까 그게 화나서 그래. 그게 화나서. 하, 진짜. 그럴듯해요. 일단은 만나서 상담을 해보면 수입 내역 가져오라고 하고 지출 내역 가져오라고 해요. 뭐 그럼 싹 다 뽑아오라고. 진짜 그럴듯해요. 뭐 자료 어마어마해요. 뭐 우리가 돈 이렇게 이렇게 모았을 때 뭐 효과, 뭐 비과세 복리 막 장난 아니에요. 와, 나 진짜 부자 될 것 같은 그런 보고서, 장밋빛 보고서가 딱 가지고 옵니다. 자, 문제는 뭐냐면 내가 저축하려고, 내가 돈 모으려고 가입한 거 딱 봤더니, 어? 종신보험이네? 종신보험 사망보험금 나오는 거 아니야. 아, 내가 지금 저축 10년 동안 20년 동안 열심히 돈 모으려고 한 건데 종신보험 이게 말이 돼? 진짜 저축할 수 있는 그런 보험을 가지고 와야지. 보험을 가입하더라도 이거는 사기죠, 사기. 아, 죄송해요. 아우, 오늘은 좀 화를 많이 내네. 근데 이게 왜 그럴까 곰곰이 생각을 해보았는데 결론 돈 때문이에요. 돈. 자, 직장인분들 한 달에 한 번씩 월급 받잖아요. 설계사 같은 경우에는 월급을 받는 게 아니에요. 수당을 받는 거예요. 내가 계약한 만큼 수당을 계속 올리려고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수당이 높은 그런 상품들을 판매를 하게 되겠죠. 근데 그 수당이 저축성 보험과 이런 종신보험, 보장성 보험의 수당 차이가 굉장히 많이 나요. 몇 배가 나냐면 적게는 2배에서 많게는 4배까지 차이가 납니다. 이 4배가 나오는 걸 팔려면 약간의 좀 사기를 쳐야 돼.
근데 이게 되게 불분명한 경우가 되게 많아요. 이 사람이 진짜 나한테 좋게 해주려고 하는 건지 또는 진짜 막 나한테 사기치려고 하는 건지 이걸 판단하기가 굉장히 어려워요. 그래서 제가 팁을 한 가지만 드리도록 할게요. 지출, 소득, 이거 관리 어떻게 잘 하는지, 현실적으로 어떻게 해야 잘 할 수 있는지를 알려주는 거면 제대로 되는 사람이에요. 그런데 자꾸 나한테 뭐 판매하려고 그러고 가입하라고 그러고 그러면 100% 문제가 있습니다. 재무설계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요, 저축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일 텐데 아니에요. 완전 틀렸어요. 지출이 제일 중요합니다. 내가 지출 계획을 얼마나 꼼꼼하고 확실하게 했느냐, 이게 가장 중요하니까 재무설계를 할 때도 이 부분에 포커싱을 좀 많이 맞추시고요. 이렇게 하고 남는 돈을 가지고 저축을 하는 거예요. 아셨죠? 자, 그리고 제가 두 번째로 말씀드리고 싶은 거, 이 신용카드 대부분 혜택이 많아서 많이 쓰고도 계신데 사실은 내가 지출이 늘어나게끔 만드는 가장 큰, 가장 나쁜 그런 습관이거든요. 지금이라도 조금씩 줄여 나가서 나중에는 신용카드를 아예 안 쓰고 신용카드를 현금으로 쓸 수 있게끔 바꾸시면 생각보다 지출을 엄청나게 많이 줄일 수 있어요. 일단 제가 오늘 이 영상을 찍게 된 가장 큰 이유는 재무설계하러 가서 사기당하고 오는 경우가 너무 많아서 그래요. 그래서 그러지 않았으면 하는 마음에서 오늘 영상 말씀드렸던 거고요. 무료라고 해서 그냥 덜컥 하지 마시고 방법을 알려주는 사람이 제대로 된 사람이다 라는 거 명심하시고 또 명심하세요.